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겠니여라 운명 같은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겠니여라. 정도 많은 사랑이여라. 어느 날 똑같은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맘 좋아 좋아한다고 죄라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갖고 싶어라. 시간아 멈추어라. 가겠니여라. 기란적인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겠니여라. 내 인생의 귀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인이가 여수에 왔어라. 사랑의 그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애간장을 녹이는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보내셨나요? 아, 영원히 갖고 싶어라. 세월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이여라. 내 인생의 귀여라. 가인 가인 가인이여라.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수에 온 송가인이여라. 네, 이야, 이렇게 더운 날, 습하고 더운 날, 정말 많이들 와주셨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뭐라고요? 가인이 보러 왔어! 잘해버렸어요. <laughs> 여수에 오니까 참 정겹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섬 박람회를 1년 앞두고 이 자리에 함께 하니까요, 더욱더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여수는 섬이 정말 또 많잖아요. 하루에 하나씩 섬을 다 둘러봐야 365일이 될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그쵸? 네, 가인이도 섬에서 자란 진도의 또 딸로서 섬 이야기가 남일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모두에게 큰 희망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이 행복하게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2026년 여수세계 박람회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응원해 주실 거죠? 자, 다 같이 여수 박람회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자, 여수 박람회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야. 네, 우리 또 팬카페 어게인 분들이 또 전국 지역에서 또 이렇게 와주셨어요. 핑크핑크하게 또 감사합니다. 응원봉을 또 어디서 이렇게 나셨대? 어게인이 주셨어요? 우리 어게인 분들 또 잘 나눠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가인이가 마지막 무대인데 어떻게 여러분 저랑 같이 즐겨주실 거예요? 더 신나게 즐겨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기분 좋으면 막 이렇게 내려가고 뭐 좀 해보지 뭐. 그쵸? 가인이가 TV 나온 것보다는 실물이 훨씬 더 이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어디 이뻐요? 어머니 예뻐요, 가인이? 어떻게 이뻐요? 너무 많이 TV에 얼마나 못나게 나왔으면은 이렇게 실물을 보고 깜짝 놀라실까? <laughs> 이쁘죠? 저 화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화면빨을 그렇게 안 받아.
이뻐요? 아유, 이쁜 사람은 머리도 이쁘고 미운 놈 머리도 미워. <laughs> 가인이는 이쁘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만큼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가수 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이번 곡은 또 우리 섬이랑 어울리는 노래를 또 가져와 봤습니다. 제 노래 중에 오늘같이 좋은 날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신나게 박수! 푸른 바다에 배를 띄워라. 근심 걱정 다 버리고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뱃놀이 가자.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파동 파동 욕심을 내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많이 놀고 모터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예! 여러분 웃으면서 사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 복이 옵니다. 푸른 여수에 너를 줘라. 사랑하는 관객 여러분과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춤을 춰보자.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하둥하둥 욕심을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많이 놀고 무엇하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여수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인자 두 곡 했는데 앵콜을 하면은 도대체 몇 곡을 하란 말이에요? 10곡 하고 가보라. 아유, 나는 집에 언제 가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고 있으니까 무대에서 정말 노래할 맛이 납니다. 저를 이렇게 딸 보듯이, 손녀딸 보듯이 이렇게 봐주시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좋으시죠? 감사합니다. 하시는 마다 일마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웃으면서 살아야 돼요. 아시겠죠? 그 울상하고 있으면 들어오는 복도 올라가 도망가 버려. 그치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이어서 한 곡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릴 텐데 이번에는 제 노래 중에 가장 히트곡이 아닐까 싶은데 엄마아리랑이라는 곡 아세요? 아세요? 그럼 우리 여수에 계신 우리 어머님들을 위해서 강의 신나게 엄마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별봉 어깨 위로 흔들흔들. 없으시면 핸드폰 플래시를 켜가지고 이렇게 여수의 별별이 많이도 떴습니다. 아리랑 아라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자, 우리 다 같이 쉬면서 해볼까요? 얼씨구! 좋다! 잘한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 우리 엄마 우영양수 정성으로 키워놓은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스리스리랑 아라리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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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엄마. 감사합니다. 네. 예. 잘해요? 앵콜이에요? 안 그래도 준비돼 곡이 있어요. 더 있어. 앵콜을 하지 말라 해도 하고 가야 돼요. <laughs> 좋으세요? 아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가인이는 지금 더운 줄도 모르고 노래에 그냥 훅 빠져버리네. 여러분, 어떻게 가인이 잘해요? 어떻게 실제로 봤다 하시는 분, 가인이를 여기 와서 처음으로 실제로 봤다. 이야, 많은 분들이 실제로 보셨네. 그러니까 TV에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아버님, 방금 앞에 맨 앞자리 아버님이 가인이한테 뭐라고 했냐면, 놀라지 마세요. 섹시해요! 가인이한테는 섹시라고는 없는데 우리 아버님께서 그 사모님한테 안 혼나시겠죠? 집에 가서? 괜찮아요? 네. <laughs> 그럼 됐어요. 네. 가인이는 섹시라고 없는데 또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네. <laughs> 가인이 어떻게 이쁘고 귀엽고 그래요? TV보다는 훨씬 더 낫죠? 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가시면은 소문을 온 동네 방네 내주세요. 네, 가인이를 실제로 봤더니 이렇게 날씬하고 이쁘더라. TV에서 본 거는 영 난판이더라 해주셔야 돼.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제가 억지로 어디 다닐 때마다 이렇게 거의 주입식 교육처럼 거의 이렇게 제가 교육을 시킵니다. <laughs> 네, 여러분이 즐거우시니까 아니니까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마지막 곡. 마지막 곡은 신나는 메들리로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지금까지 즐기신 것보다 더 신나게 즐겨주실 거예요? 목소리가 안 즐길 것 같아. 집안에 우환 있는 거 아니죠? 왜 이렇게 안 웃어? <laughs> 즐겁게 노셔야지. 오늘은 여러분의 날인데, 그쵸? 그럼 가인이가 마지막으로 신나는 메들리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나는 메들리 가봅시다! 자, 흥이 나시면 이렇게 손도 주시고 박수 치시고 아시겠죠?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쓰시고 혼인한 노랑 밤이 소식이 오네. 큰애기 사고 이연 누가 뭐라나 늙으신 공원 내가 오시고 해야 너를 찾아 삽대에 쉬어라. 여수 시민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세요! 그대로 박수! 함성! 자, 자, 이어서 용두산 엘레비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아시겠지요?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는 변치 말자. 한 발 굴려 맹세하고 두 발 굴려 언약하고 한 계단, 두 계단 294계단을 사랑심만 타져놓은 사람은 어디 나만 홀로 아, 못 잊어구나. 자, 마지막 곡 홍도야 오지마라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신나게 위험하니까 다리에서 움직이지는 말고 아시겠죠? 자, 신나게 박수와 함성! 사랑을 걸고 사는 땅 속에 혼자 지키려는 시련이 등불. 자, 다같이 홍도야 오지 마라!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에게 나갈 길 너를 지켜라.
아이고, 아니, 가인이가 여수에 온 적이 없어요? 있을까 없을까? 가인이가 여수에 처음 왔을까요? 처음 왔어요? 내려가니까 가인이가 이쁘다고 난리가 났어. 난리가. 악수 한번 하려고 우리 어머니들이 그냥 손을 안 놔주고 그냥. 아이고, 안 내려갔으면 어쩔 뻔했어? 가까이서 보니까 깜짝 놀랐죠? 이뻐가지고. 그런데다가 귀여워가지고. 그런데다가 또 섹시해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들 이제 막 흥이 올르려 그랬는데 노래가 끝나버렸어. 그러니까 첫 판부터 즐겨주셨어야지. 우리나라 사람들 어제 뒤에 이렇게 흥이 올라와가지고 집에 가려고 하면 이제 흥이 올라와고 보는 눈빛이 지금 달라. 응. 우리 어머니 <laughs> 많이 흥분해가지고 지금 어머니들이 앉으셔요, 앉으셔. 다치면 안 돼요. 응. 다치면 책임을 못 져. 응. 어떻게 좋으세요? 아휴, 다음부터는 이 메들리 이거를 터드려야겠어. 네, 이 늦게 흥이 올라오시니까. 아유, 여러분이 좋으셨다면 가인이는 덜 나이 없이 좋습니다. 어떻게 앵콜이에요? 사실 정해진 노래는 4곡이었어요. 네, 다 계약이 돼 있어. 어떻게 한 곡 더 해요? 아유, 그럼 어떻게 여수까지 왔는데 서비스로다가 한 번 더 해야지 뭐. <laughs> 그러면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가인이가 진도아리랑 한번 하고 갈까요? 좋으세요? 아까 추임새 한번 하셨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얼씨구! 아니, 얼씨구라고 얼씨구를 해줘야지. 한 날을 가르쳐면 열을 알아. 얼씨구! 좋다! 잘한다! 가인이를 여수 와서 실제로 봤더니 날씬하고 이쁘다! 이 추임새만 해주셔도 돼요. 응. 계속 이것만 해. 계속 아라리가 났네 하면 이쁘다. <laughs> 아시겠죠? 이쁘다! 이렇게 계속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진도아리랑 한번 할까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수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라 가세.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워라 이별을 너희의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수무강하시오. 하시는 일 잘 되시오. 부자가 대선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 장파에 둥둥 둥든데 어기여 자 어야리여라 도를 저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아라리가 어디에 났어요? 아라리가 어디에 났다고요? 여수에 났네. 얼씨구! 샤타! 여러분 감사합니다.